홀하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자, 오늘은 극강의 컨트롤을 필요로 하는 이 모티스를 좀 플레이 해볼 건데, 자칫하면 충이 되기 좋은 brawler죠. 약간 롤의 야스오 같은 느낌 살짝 나는데, 요즘 모티스가 가젯이 있으면은 진짜 날라다니더라고요. 근데 지금 상점에 드디어 모티스 가젯이 떴습니다. 그래서 이 콤보 스피너 개사기 모티스 가젯 이거 구매해가지고 한번 솔로 showdown 휩쓸어 보도록 할게요. 자, 1000코인 주고 오케이, 드디어 모티스 가젯까지 생겼는데, 야, 데미지 1300이라 엄청 세기 때문에 딱 모티스의 약점을 딱 보완해주는 가젯인 것 같아요. 그럼 솔로 showdown에서 한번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모티스 갑시다. 오랜만에 모티스 하는 것 같은데 가젯 한번 이용해서 다 녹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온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가젯까지 나이스. 좋았고. 자, 딱 보니까 스타파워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레벨이 낮은 것 같더라고. <laughs> 모티스가 이렇게 세방컷이 안 나는 brawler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가젯으로 마무리해주면 좋죠. 하이퍼? 하이퍼? 하이퍼. 오케이, 이거 가젯 쓰겠. 야, 가젯 나한테 썼냐? 오케이, 궁 쓸 것 같았고 잡아주고 나이스. 엘프리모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딱 상자만 먹고 도망가야겠다. 어우, 오케이, 상자 먹고 나이스. 도망 도망 도망. 오케이, 상자 먹고 도망. <laughs> 좋았고. 오야, 깜짝이야. 뭐야, 이것도 뺏어 먹었다. 아우, 안 되냐? 아우 아우, 이거 안 되겠다. 아우, 아픈데 아픈데. 엘프리모 이거 내가 못 이기겠는데. 궁 쓰면 또 못 이긴. 오야, 깜짝이야. <laughs> 가드 썼네. <laughs> 엘프리모 약간 컨트롤이 뭔가 살짝 둔한 것 같아. 그래서 비벼볼 만한 것 같고. 야, 이거 궁 채우자, 궁 채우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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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궁 채우자. 가드까지 나이스. <laughs> 뭔가 좀 둔한 것 같더라고. 여기 칼 있지 않나? 오케이, 칼 위쪽에 있고. 자, 나머지 하나 뭐지? 콜트. 야, 7개야. 잠시만. 이거 세 방에 가젯 컷이 안 날 것 같은데. 아, 근데 레벨이 좀 낮을 수도 있겠다. 스타파워가 지금 없는 거 보니까. 자, 눈치 잘 봐서 들어가면은 세 방에 가젯 컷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칼이 한 대만 딱 긁어주면은. 아, 깜짝이야. 오, 야, 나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위치 괜히 들키면 안 좋아. 지금 알고 있긴 한데 그래서 안 맞는 게 좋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때려, 때려. 야, 나 때리지 말고 니께 싸워봐. 나 아무것도 안. 그렇지, 그렇지. 이때다, 이때다. 아, 근데 여기 지금 아우, 아오, 야, 이거 힐링 버섯 딱 나와가지고. 아, 잠시만. 야, 치유버섯 나오고 들어가면 안 됐는데. 아, 실수했네. 궁극기도 하필이면 바로 차죠? 까비.
자, 가자 가자. 모티스 가젯 이용해서 갑시다. 일단 오른쪽 아래 하나의 모티스가 있는데 피 없기 때문에, 아, 피 저보다 적어요. <laughs> 딱 보니까 저렙인 것 같은데. 자, 이거 야, 나 전속 돌진 있는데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laughs> 당황했죠, 쟤? <laughs> 거리 안 되는 줄 알고 있는데 전속력 돌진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모티스 모션이 살짝 좀 바뀌었어요. 이렇게 좀 뭔가 이제 삽을 좀 더 자연스럽게 들고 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먹어주고 가젯을 한번 써가지고 두 번밖에 안 남았네요. 3회면은 개이득이지. 자, 센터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전속력 돌진 채워가지고. 오케이, 로사 죽었고. 로사 죽었으면 괜찮다. 자, 이 부시 지금 4개 있는 것 중에 어디 숨어있을지 몰라. 자, 쪼꼬미 온다, 쪼꼬미 온다. 자, 왼쪽에 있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불 숨어있고. 오케이. 자, 또 쪼꼬미 나오겠다, 또. 나한테 올려나? 설마? 자, 아래쪽에 엠즈. 엠즈 내가 붙으면 잡을 수 있나? 아, 이거 나한테 오나 보다. 아, 잠시만. 도망가, 도망가. 다른 애들 어디 있는데? 오케이. 붙어라, 붙어라. 오케이, 엠즈한테 가자. 오케이. 잡았죠, 이거? <laughs> 아, 궁 아낄게. 궁으로 저격, 저격. 나이스. 야, 각 지렸다. 파이퍼까지 동시에 잡아버리는 이, 뭐야, 2인궁 센스 오졌고. 야, 파이퍼 올라오고 나한테? 겁도 없이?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뭐, 어쩔 건데. 나 이거, 뭐야, 삽질 한 번만 하면 바로 파이퍼 궁 써서 도망갈 거거든요? 자, 그 궁으로 도망가는 타이밍을 잘 보고 잡아주면 됩니다. 자, 불 지금 다굴 먹고 있네? 예, 파이퍼 이제 궁 쓰겠지, 슬슬? 자, 여기 숨어있고, 이렇게 불 한번 썰어줄까? 이렇게 불 썰어주자. 오케이, 나이스. <laughs> 전속력 돌진 다시 채우고요. 자, 아래쪽으로 가면은 쪼꼬미한테 또 파이퍼가 쫓겨오겠죠? 그렇지. 그냥 칼질 한번 하고 딱 겁 주자. 딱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위쪽으로 가지고 <laughs> 글로 갈 줄 알았고. 오케이, 콤보 스핀 한번 써봅시다. 야야, 뭐야. 야, 가젯 쓰지도 못하고 그냥 이겨버렸네? <laughs> 이번 판 가젯 한 번밖에 못 썼어. 아, 쓸 각이 없네. 아, 이거 모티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이 안 오네. 지금 가젯 또 처음 써봐가지고 딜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보 한번 노려볼까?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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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나 주면 안 되냐? 오케이, 이거 잡았죠, 이거? 오케이, 굳이 가젯 안 써도 되겠다, 이거. 나이스, 잡아주고. 보가 살짝 당황한 것 같아요, 엄청. <laughs> 그래서 굳이 가젯 안 썼고 가젯 아껴봅시다. 아끼다 똥 될 수도 있긴 한데 방금 판은 뭐 굳이 안 써도 됐으니까. 자, 먹어주고 두 개 좋습니다. 센터 한번 가봅시다. 센터 난리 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 부시 조심해주고. 펭수가 지금 펜 잡은 것 같은데? 펭수 내 밥인데. 오, 야, 싸워라, 싸워라. 그렇지, 그렇지. 너희 싸워라. 오케이, 싸워라. 나이스. 니네끼리 싸워라. 나이스. 다 잡아주고. <laughs> 이게 모티스는 남들이 싸울 때 들어가서 뺏어먹는 게 제일 이득이야. <laughs> 제일 기분 좋아. <laughs> 자, 먹어주고. 아까 쉘리 하나 살아남았던 것 같은데? 쉘리는 안 되는데. 크로우 일단 확인. 크로우 위쪽에 하나 있고요. 크로우 쉘리면은, 아, 이거 크로우가 쉘리 잡아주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쉘리 어딨지? 위치가 확인 안 되네.
크로 일단 저기 있고, 크로 두 명인가? 아닌가? 자, 크로 일로 올 때쯤 그냥 덮쳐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두 방 컷. <laughs> 까마귀 그냥 두 방 컷. <laughs> 야, 비비구나. 오케이, 셸리 죽었고. 오야, 야, 굉장히 저돌적인 친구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겁도 없이, 겁도 없이. 나이스. <laughs> 자, 궁극기를 그냥 그렇게 써버리면 안 되지. 자, 1등 좋았고요. 야, 이거 로사 쉴드도 그렇고 이 크로 쉴드도 진짜 사기야 이거. 와, 둘 다 진짜 애매하네. 오케이, 저 모티스 레벨 낮고 이러면 내 거지, 내 거지. 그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 소용없고, 소용없고. 오케이, 이건 살짝 위험해서 가제 썼습니다. <laughs> 너무 좀 위험해가지고 아슬아슬했고. 오케이, 자, 센터 쪽에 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거 뭐야. 오케이, 가젯 있어. 나 가젯 있어. 오케이, 나 궁극기도 거의 다 찼기 때문에. 야, 잠시만. 오! <laughs> 야, 이 컨트롤 방금 실수 오졌는데. 와, 큰일 날 뻔했네. 당황했어. 전설 도전 채우고 브록한테 가자. 오케이. 아우, 야, 가젯. 오, 위험했다. 야, 가젯 끊겼어. 브록들이 지금 가젯 때문에 제 가젯이 끊겨요. 이거 먹어주고. 오케이. 셸리, 그렇지. 셸리 잡아줘. 나 셸리 절대 못 이기니까 셸리 좀 잡아줘. 야, 아까 <laughs> 컨트롤 실수. 궁을 박스에 써버리는 바람에. 팸 있죠, 여기 팸? 그렇지. 팸 잡아주고. 이건 내가 잡아야지. 그렇지. 뭐야, 뭐야, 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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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laughs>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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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어야, 저, 미안, 미안. <laughs> 아, 이거는 그냥 유튜브 각 아시죠, 여러분들? 재미를 위해서. <laughs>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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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laughs> 큐브 다 10개인데, 세 방 컷이네, 세 방 컷. 아, 근데 이거 지금 위에 셸리가 궁이 있는 것 같아서. 아, 이거 셸리 먼저 잡아야 되는데. 아. 맥스 힘을 내. 셸리 잡자. 맥스 힘을 내봐. 셸리부터 잡자. 저 셸리 궁 맞으면 그냥 바로 황창길이거든요. 맥스가 자꾸 오른쪽으로 도네. 셸리 잡아 빨리. <laughs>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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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때려, 때려. 맥스야 힘을 내. 난 너를 응원한다, 맥스야. 힘을 내, 맥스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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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는 그럼 마무리할게. 나이스. <laughs> 그렇지. 피 깎아놓으면 바로 궁으로 얌체처럼 마무리. 이게 모티스죠, 여러분들. 모티스가 살아남는 방법이 이런 거예요. 셸리한테 절대 개김 안 됩니다. 야, 모티스 너무 재밌네. 가젯까지 나오니까 훨씬 좋네. 이건 주변에 저기 있으려나 모르겠다. 일단 상자, 아, 상자 먹기 너무 힘들어. 먹어주고. 그래도 만렙이라 그나마 이렇게 쉽게 먹을 수가 있는 거지, 렙까지 딸리면은 힘듭니다. 대릴. 뭐야, 대릴. 대릴. 가젯, 가젯, 가젯. 나이스! 야, 컨트롤 지렸다 방금은. 와, 상자 이용해가지고 컨트롤 지렸죠? 야, 근데 저기도 3개 먹은 게 오네. 잠깐만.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로사고 대릴이고 제가 먼저 개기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나이스! 잡아주고, 오케이. 궁극기 게이지 거의 찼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줬고요. 그렇지. 브록 상자 깨줘, 상자 깨줘. 브록 상자 깨. 그렇지. 그렇지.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오, 소용없고, 소용없고. 오, 뭐야, 뭐야. <laughs> 저리 가고. <laughs> 자, 너무 좋았고. 얌체 같은 플레이를 잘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그렇지. 너네끼리 싸워. 그렇지, 그렇지. 야, 벌써 showdown이야? 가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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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았습니다. 궁극기도 쓸 수 있었는데, 야, 이번 판은 컨트롤 깔끔했다. 진짜 누가 봐도 잘했다, 이거는. 와, 깔끔하게 1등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젯 너무 재밌어. 와, 이거 모티스 점수 쭉쭉 올릴 수 있겠는데, 솔로 해도? 자, 이거 크로부터 갈까? 크로우 3방 컷인데. 크로우 상자 먹으러 가는 것 같으니까 슬슬 가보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붙어서, 붙어서, 가젯까지. 야, 야, 잠시만, 야, 쟤도 가젯 있구나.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쉴드 뭔데, 이거. 너무 아프다, 저거. 와. 그래도 제가 궁게이지 거의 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너 상자 먹어라. 오케이. 야, 잠시만, 가젯. 와, 나 이거 못 잡는 줄 알았다. 와, 큰일 날 뻔했다. 가젯 때문에, 어? 야, 저거 잡으려고 가젯을 두 번이나 썼네. 아, 아까워 죽겠어. <laughs> 크로우 너무 사기야, 진짜. 크로우 가젯도 나오면 진짜 바로 사야겠다. 상점에 나오면. 일단 이것까지 먹어주고요. 크로우 가젯만 나와주면 진짜 1000점 금방 갈 것 같은데. 자, 센터 눈치 보면서 갑시다. 뭐가 있는지 아직 모르겠어. 왜 여기 왼쪽에 있을 것 같은데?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야, 셸리. 아, 예, 샌디, 샌디. 깜짝이야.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어그로 싹 풀어. 야, 위험했죠, 방금? 야, 샌디가 숨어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야, 크로우 힘을 내, 크로우 힘을 내. 샌디 잡아야 돼, 저거. 아, 저 피 없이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힘을 내, 힘을 내. 아, 이거 이러면 못 잡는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야, 나 때리지 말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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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궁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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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궁극기 두 명 맞추면서 피 채워주고요. 가젯까지. 나이스. 좋습니다. 휴, 좋았다. 가젯 진짜 좋네. 오케이, 페니 4개. 크로 조심, 크로 조심. 오, 야, 들어가냐, 들어가냐? 그렇지. 나이스. 큐브 개꿀. <laughs> 먹어주고. 페니 소용없죠? 잡아주고. <laughs> 마지막 다이너였던 것 같은데? 위쪽에? 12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젯 뿌리고 난리 나고 있고. 소용없고. <laughs> 아, 그냥 포기한 거구나. 가만히 있네. <laughs> 자, 이렇게 깔끔하게 또 1등 좋습니다. 모티스 너무 좋아졌다, 진짜. 개사기, 개사기. 자, 이렇게 한 번에 44점씩이나 올렸는데요. 모티스 가젯 써보니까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와, 상점에서 나오게 되면 코인 있는 분들은 무조건 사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홀바.